테라피투어가 있고 온라인 치료교육이 있습니다. 그냥 대놓고 얘기합니다. 테라피투어 며칠 걸립니까? 5박 6일입니다. 여기 며칠입니까? 10주 걸립니다. 뭐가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는 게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게 원리를 배우는 과정이거든요. 이게 5박 6일이냐, 이 원리가 없으면 이 자체가 가동이 안 돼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간신히 뭐를 잡아놓는 겁니까? 간신히 여러분들을 뭘로 잡아놓고 있냐 그러면은 그걸로 유지를 하게 하는 정도만 해주는 거지 치료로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치료는 언제부터 시작됩니까? 여기는 5박 6일 끝나면 치료 시작을 해요. 10주 과정은 10주가 끝나야 치료를 시작해요. 이때부터 과제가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 전에는 아프고 힘드니까, 그리고 견뎌가야 되니까, 그리고 지식이 들어가는 거, 즉 원리가 들어가는 거, 그거 정도는 열어놔 유지는 해줘야 되거든요. 그 용도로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과제를 일단은 여기도 이제 과제를 들어옵니다. 원리 5박 6일 걸리죠. 10주 걸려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금액이 같아요. 같습니다. 금액이 같습니다. 더 웃기는 건 뭐냐면 여기는 혼자 해야 돼요. 여기는 여행 갑니다. 여기는 여행 경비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는 여행 경비도 다 포함되어 있고 혼자 해요. 왜 혼자 하는데 금액이 같냐? 혼자 할 때 포기하지 않게 하려고 그 금액이 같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뭐 할래요? 여러분들 같으면. 물론 이거는 내 일상에서 시간 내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일부러 시간을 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훨씬 좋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혜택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 선택 안 합니다. 왜? 요거 왜 선택합니까? 자기 편리성 때문에 그래요. 편한 만큼 늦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게, 아, 이거 100번 얘기해도 안 되겠구나. 그래서 테라피를 줄이자. 한국은 줄이자. 그래서 이번에 전격 단행을 한 겁니다. 3개월에 한 번씩 으로 전격 단행을 한 거예요. 내년에는 자 장담 못해요. 이거 아무리 얘기를 해도, 자, 우리가 보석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눈에는 보석이야. 그거, 예, 죄송한데 그거 돼지한테 걸어줘 봐야 거기에요. 아, 회수해. 차라리 그런 심정이에요, 그냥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막 그렇게 무시하고 있는 그런 건 아니고, 너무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아요, 지금요? 눈에 확연하게. 그럼 여기는 여행 경비만 거의 200단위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가보셨던 사람들 알잖아요. 그냥 그거 일부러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숙소 하나부터 먹는 거 하나부터 뭐 하나까지도 엄청나게 신경 써요. 요번에 테라피투어 갔다가 그 다음에 마더테라피 가보신 분 있죠? 마더테라피는 어떻던가요? 마음껏 놀아라, 알아서 해라. 뭐 어차피 치료하려고 온 거 아니잖아. 신나게 놀아야 하는데 여기는 못 놀게 해요. 왜? 여기 왜 왔어요?
치료하려고, 자기 치료하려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엄격하게 따져주는 거예요. 이 원리를 때려 넣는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서 이걸 해야 되고, 그런데 이 과정에서 5박 6일 동안 이 원리를 넣으려면 반드시 여행이 필요하기 때문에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진짜 자기를 수고를 아끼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온 사람들, 그거를 위한 비용으로 이 정도면 충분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비용으로도 충분히 의지값으로 갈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고 또 그렇게 되고 있고요. 왜? 의지를 갖고 오는 사람들이니까. 여기는 의지는 있어요. 그러나 자기 편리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하다 보니까 뭐가 만드냐면 10주 동안 굉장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난리도 아닙니다. 10주 동안. 그러면서 그나마 간신히 그거를 유지를 시켜주는 게 뭐냐? 과제예요. 그나마 간신히. 그건 유지시키려고 만드는 과제거든요. 그래서 혼자 하더라도 이거를 끝까지 가려고 그러면 금액 단위가 그 정도 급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떤 사람이 얘기합니다. 아니, 같은 비용인데 여행 경비 빼주면은 이건 낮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라니까요. 오히려 더 많이 받아야 돼요. 여기는. 그나마도 그냥 이 정도 선으로 가자라고 해놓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치료교육 하는 사람하고 테라피투어 하는 사람은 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가 훨씬 나아요. 이 기회를 한 달에 한 번 있던 거를 이제 9월달 지나고 나면 이제 3개월로 한 번으로 이제 줄이자. 왜? 걔들도 시간이 없어요. 이제 외국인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 영어권 나라 한 달은 영어권 나라 들어오고, 한 달은 일본권 나라 일본에서 들어올 거고, 이제 그러면 이제 한 주 한 번은 이제 한국인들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이 더 많아지면 어디를 줄일 것 같아요? 이거 관심 없는 사람, 이쪽을 줄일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혜택인데요? 금액은 같은데. 왜? 바로 이런 과정, 여기에 5박 6일 동안 원리를 넣는 것과 10주 동안 넣는 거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교육하는 분도 다르고, 그 다음에 온라인 할 때 교육은 선생님도 하고 원장님도 하고 둘이 합니다. 그 이유는 본인들이 그렇게 위안을 받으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교육 영상으로 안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프로세스는 또 전혀 달라요. 엄격히 따져보면 들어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아, 진짜 우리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거든요. 네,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해서 우리가 지금 뭔가를 가져와더라도 남자에게는 요거를 치료를 해야 되고, 여자들은 상처를 치료하면서 심리를 회복을 해야 되고, 남자는 성상처를 치료하면서 심리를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성상처 얘기하려면 못 알아듣잖아요. 상처 그러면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테라피투어든 온라인 치료 교육이든 뭐라고 합니까? 남자는 심리치료와 안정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남자는 심리치료와 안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여자는 상처 치료를 하고 심리치료 후 행복 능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감정이거든요. 남자는 감정 따위가 없다니까. 그래서 심리치료 후 안정. 여자는 상처 치료해야 되죠. 심리치료해야 되죠. 행복 능력 만들어야죠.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불가능하다고. 그래서 여자는 이렇게 가야 되고 남자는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 과정에는 5박 6일짜리 테라피투어가 있고 10주 과정에 관련되는 온라인 치료교육이 있습니다. 금액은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선택합니까? 내 편한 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 대신 뭐를 잃어요? 여행의 기회도 잃죠. 빨리 할 수 있는 기회도 잃죠. 이렇게 되니까 쭉 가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벌써 이미 자기 의지가 달라지는 거예요. 의지가. 내 인생, 내 진짜 살아온 인생, 앞으로 살아갈 인생 100년이라고 놓고 보면 총 토탈을 100년이라고 놓고 보면 100년의 행복을 여기서 이제 100년의 행복을 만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그거에 관련된 의지를 딸랑 5박 6일과 이거 가지고도 지금 엄청 고민하는 사람들 많아요. 엄청 고민하는 사람들이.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현명하게 이렇게 판단하고 선택을 하고 이랬던 분들도 많이 있고 또 나름대로 온라인 치료도 편리주의는 편리지만 어쨌든 왔잖아요. 와서 또 열심히 하고 있고 그나마 다행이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의지값을 갖고. 근데 온라인 치료 교육을 하시는 분 중에 약 10%는 중도에 포기를 합니다. 중도에. 환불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말은 안 하고 연락도 안 합니다. 왜 그래요? 싫어요, 그냥. 근데 2년 후 3년 후에 연락 옵니다. 요즘 연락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제가 옛날에 아마 저 구의동에 있을 때인 것 같아요. 초창기 때. 그때 제가 교육을 받았는데 얼마 전에 캐나다 왔다 가신 분도 계시잖아요. 이제야 이제 선생님 얘기가 뭔지 알겠어요. 그러면 보세요. 벌써 3년인데 3년 동안 뭘 하셨냐고요. 오만 잡다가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서야 어차피 다 해놨겠다. 혹시 지금부터 해도 되나요? 그때 선생님 뭘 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하세요. 그럼 3년 된 시간을 낭비한 게 아니잖아요. 3년 된 시간 동안 얼마나 더 악화가 돼 있겠냐고요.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어차피 올 거 딴 데 가봐야 별 소용 없다니까요. 딴 데 가봐야 자기 플러스로 가가지고 자기 인생 다 날리던가 아니면은 버티고 있으면은 어차피 또 오게 돼 있어요. 어차피. 그래서 그만 방황하시라고. 어차피 시작한 거 그래봐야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그냥 끝까지 한번 밀어붙이고 가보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